더 정확한 원인 분석을 위해 연구가 계속되어야 하지만 전문가들은 연구 자체가 힘들다고 말합니다. 살충제 때문에요.
연구자로서 제일 어려운 것 중에 하나가 곤충이 대발생을 해서 조사를 하러 가면 방제를 해서 다 없어졌어요. 그들이 왜 발생을 했는지를 연구를 못해요.
우리가 러브버그를 불쾌하고 불편하다고 해서 죽인다고 한들 그게 완전히 박멸되기도 어려울 뿐더러 박멸이 되면 더 문제일 거예요. 또 다른 어떤 곤충들이 대발생하거나 더 흉측한 뭐 무서운 애들이 또 나타날 수도 있는 거고.
곤충 개체군은 항상 농약에 대한 저항성을 빨리 획득하거든요. 더 강한 농약을 써야 되거나 다른 계통의 농약을 써야 돼요. 그 영향은 고스란히 사람들에게 돌아올 수 있을 가능성이 큽니다.
살충제 대신 끈끈이 트랩 같은 걸 쓰기도 하는데요. 대발생한 벌레만 잡히지 않을 뿐더러 새가 달라붙을 수도 있죠. 요즘엔 광원이나 향기로 대발생 곤충들을 잡아두기도 하지만 역시 상관없는 곤충까지 함께 잡힙니다. 서울시는 러브버그를 생활 불쾌 곤충으로 지정하고 친환경 방제를 하겠다며 나섰어요. 과연 러브버그를 죽이는 것만이 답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